상품의 매력을 높이는 상세페이지 제작 방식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온라인 쇼핑을 할 때 상세페이지를 꼼꼼히 살펴보곤 합니다. 이 상세페이지는 단순히 제품을 설명하는 공간을 넘어 고객의 마음을 움직여 구매를 결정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상품의 매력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상세페이지 제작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빈약한 정보. 메인 섹션에 타이틀을 입력한 뒤 부족한 부분을 보강하라. 제품의 핵심 가치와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을 구체적이고 깊이 있게 설명해야 합니다. 단순히 좋아요가 아니라 왜 좋은지, 어떻게 좋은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산만한 구성. 그룹핑한 뒤 순서대로 구성하라. 상세 페이지가 마치 퍼즐 조각처럼 파편화되어 있으면 고객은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떠나게 됩니다. 제품의 스토리를 따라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도록 관련된 정보들을 묶어주고 논리적인 순서로 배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3. 비효율적인 표현 방식. 효과적인 표현 수단 GIF 이미지 파일을 활용하라. 정적인 이미지만으로는 제품의 모든 매력을 보여주기 어렵습니다. 이때 움직이는 이미지는 고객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제품의 사용 전후 변화나 특정 기능이 작동하는 모습을 간결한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준다면 고객은 훨씬 더 생생하게 제품을 이해하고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 이미지를 프레임으로 묶어 간단한 애니메이션 효과가 가능합니다. 단, JPG보다 용량이 커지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4. 모바일에서 보기 힘든 상세 설명. 모바일 최적화 포인트. 한 줄에 한 개씩 배열합니다. 최대 2개 이내 배치를 권장합니다. 글자는 한 줄에 20자 내외로 작성합니다. 이러한 세심한 전략들이 모여 비로소 상품의 가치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매력적인 상세 페이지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